예, 반갑습니다. 부산에 조방 앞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문현동에 있는 여러 사람까지 장사하는 저 강태성입니다. 육이오 전쟁 뭐 피난민들, 피난민들이 모여가지고 막 굉장히 좀 어렵게 살고 여기서 그 집들도 보면은 그 집하고 집, 집 사이 그 경계가 없어요. 그냥 여기하고 저 썩은 다리, 그 무지개 다리 그 건너편하고 이제 길게 시장으로 이어지가 있어요. 저쪽은 이제 음식점하고 이쪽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, 이제 민속품하고 골동품하고 뭐 건물 철거를 한다든지 뭐 집을 철거를 한다든지 뭐 이사를 한다든지 거기서 나오는 뭐 조금 옛날 물건이라든지 뭐 쓸만한 물건들이 거의 다 이, 이쪽으로 여기로 오고 있어요. 이게 이제 한 스물다섯 개 정도 가게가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. 가게들마다 조금씩은 특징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엘피하고 근대사하고 사발 종류하고 어떤 사람은 배하고 관련된 배 물건, 앤틱이라든지 옹기, 돌, 전자제품 쪽에 관련된 걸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각자 이제 조금씩 특징이 좀 있습니다. 전통적인 거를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그 태권브이부터 먼저 구입을 했어요. 이제 태권브이가 또 버스 정류장에 마침 있다 보니까 학생들도 그렇고 뭐 부모님들하고 같이 오는 어린 애들도 사진을 많이 찍어가는 편이고, 그래 모델 안 받을 테니까 많이 찍고 가라고 이야기합니다. 예. 저 울트라맨이 옛날에 제가 알기로는 일본에서 두 개를 제작해가지고 울트라맨 그 영화 상영을 할 때 처음으로 한국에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밑에 보면은, 어, 밑에 쪽에 보면은 그 뭐 일본말이 좀 많이 써져 있어요. 일본에서는 아마 저 내가 많이 팔면은 뭐 삼백만 엔 정도는 돼야 안 되겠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또 조금, 조금 보여드릴 만한 게 여기 지금 여기 울트라맨이거든요. 요, 요거는 이제 도너츠판이랍니다. 그런데 여기 이제 울트라맨, 어, 노래, 울트라맨 노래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요거는 마루치 아라치. 그러면 요거는 이제 태권브이. 그러니까 요걸 보면 볼수록 좀 정감이 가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막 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구석에다 넣어놨어요, 이게.
약간 사장님의 비밀 공간이네요.
아, 그렇죠. 여기, 여기 오면 막 여기서 뭐 디비는 분도 있어요. 그런 못 디비게 해요, 이게. 예, 요런 거는 이제 옛날에 이천이 월드컵, 월드컵, 월드컵 요거 이런 게. 그 외에 좀 볼만한 게 요런 거 이제 병따개, 병따개인데 여기 한국민속촌에서 나왔어요, 이게.
그런 건 지금 못 구하겠네요.
못 구하죠. 이거는 잘 없죠, 이게. 그 요거는 옛날에 팔십삼 년도 택시 기본요금 육백 원 하는 할 때 그, 그깁니다, 이게. 제가 생각할 때 여기가 막 앞으로 재개발이 아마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남은 걸로 아는데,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장들이, 이런 시장들을 좀 활성화시키고 일부러 만들고 하는데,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있던 데, 있던 것도 지금 없애보고, 참 우리가, 우리 오는 손님들도 그렇지만 우리도 참 아쉬운 점이 많아요.
보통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자주 찾으면 일주일에 하, 일주일에 하루에 한 번씩 들리고 있습니다. 어, 정확하게 자세히는 모르는데 아마 곧 그 재개발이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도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 어, 재개발이 되더라도 구에서라든지 시에서 편의를 제공을 하셔가지고 골동품 거리를 다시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있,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여기도 막 재개발 해버리면 여기 있는 사람도 어떻게, 어떻게 흩어질지 몰라요. 그래서 여기가 아마 재개발되고 부산시에서나 뭐 구청에서도 좀 정책적으로 이걸 한 개의 타워를 묶어 가지고 관광업에도 좀 많은 도움이 되고, 또 우리 저 이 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좀 많은 도움이 되고, 뭐 좀 그렇게 됐으면 좀 좋겠습니다. 제 바람입니다.